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이제 피지컬 백이 최종화까지 다 나왔잖아요. 이제 순위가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저는 만족합니다. 네, 만족하죠. 제가 사실은 대단한 분들이랑 어, 그렇게 경쟁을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 영광이었고, 생각보다 운이 좋아서 성적도 좋았고 제 나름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후회도 없습니다.
좀 초반에 말도 안 되게 탈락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잖아요. 그런 분들 중에서 어떤 분이 제일 아쉬웠어요?
저는 그냥 너무 아쉬웠던 분, 에이전트 H님이 너무 아쉬웠어요, 사실. 왜냐면 경기를 전 실제로 봤기 때문에 분위기가 어떤 분이 우위에 있는지 이런 걸 느낄 수가 있는데, 뭔가 저는 에이전트 H님이 이길 것 같았어요. 근데 이제 공을 뺏는 게임이고, 그리고 이제 연장전까지 가다 보니까 떨어지시더라고요. 만약 올라오셨으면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됐지 않을까.
오리메달리에서는 또 언제 떨어지셨어요?
제가 아마 전체 사십칠 위인가 사십팔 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상위권에 있었는데 저보다 더 상위권인 분이 저를 골랐죠. 김길환님이라고 유튜브 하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 저를 골라서, 예, 제가 이겼죠. 고맙습니다.
촬영 그 당시에 커다라시고 근육이 막 이렇게 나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분들 중에서는 어떤 분이 제일 위압감이 크게 느끼셨어요?
아, 그건 당연히 강민이 형이죠. 김강민. 어, 강민이 형은 사실은 이제 나바 그 보디빌딩 이제 챔피언이고요. 몸으로 봤을 때는 강민이 형을 압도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네, 없을 거예요. 그 정도의 다이어트 상태, 그리고 그 정도의 근육량을 갖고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강민이 형도 시지프스의 형벌, 네, 공 들고 버티는 거, 거기서 이제 일찍 떨어지긴 해요. 근데 제가 봤을 땐 여기 승모근이 너무 발달돼서 굴러 내려갔지 않나, 아, 그런 생각 해봅니다.
처음 다들 대기실에 모였을 거 아니에요. 다들 막 처음 보는 사람이고 했을 때 대기실 분위기는 어땠어요?
그 우리 피지컬백 현장 대기실 분위기는 정말 화기애애했어요. 모두가 너무 착했고 서로 너무 배려하고 조심하고, 아무래도 운동을 하다 보니까 솔직히 각자 다 센케잖아요. 서로 조심하면서 더 친해지려고 하고 서로 배려했지 않나. 저희가 막 경쟁하고 막 기싸움하고 이런 거는 솔직히 하나도 없었어요. 서로 이제 인맥 쌓기 바빴죠. 이제 으뜸이 누나나 이제 추성훈 형님이나 유명하신 분들이 또 많이 오기 때문에 국가대표 유명한 분들 다 나오니까 사실은 서로가 서로를 되게 신기해하면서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친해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마선호 그 팀장님하고 티비에는 굉장히 친하게 나오셨는데 어떤 분하고 제일 친하게 지내셨어요?
이제 원래 알고 있던 사람들 제외하고 거기서 이제 제일 친해진 사람은 사실은 이제 우리 팀원들, 선호 형님을 비롯해 강민이 형, 그리고 아름이 누나, 그리고 미라클, 우리 이 다섯 명이 사실은 서로 의지도 많이 하고 같이 함께한 시간이 가장 많아요. 정말로 이제 형 동생처럼 엄청 친해졌어요. 자주 보고요. 같이 촬영도 아마 이제 할 예정이라서 앞으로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뭐 선호 형이라든지 강민이 형, 뭐 기관이 형 등등 이제 다른 출연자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와, 나 이건 진짜 죽겠다 싶을 정도의 미션은 있으셨어요?
아무래도 마지막에 했던 우로보로스의 꼬리, 네, 오래 달리기가 제일 힘들었어요. 그거 지금 요즘에 되게 야, 말이 많더라고요. 이거 그렇게 비슷한 게임이 있대요. 네 명이서 원형을 뛰는데 한 명이 떨어질 때마다 재배치가 되나 봐. 또 뛰고 한 명 떨어지면 재배치하고 이렇게 뛰는 게 이제 공평하다고 막 누가 과학적인 논리로 막 지금 댓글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진용이 형이 저를 이겼잖아요. 우진용 선수가.
네.
근데 이제 저는 몰랐어요. 근데 진용이 형이 이제 댓글을 저한테 보여주면서 지금 댓글이 이래. 저한테 속상함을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솔직하게 말하면 저도 뛰면서 그건 느꼈어. 솔직히 내가 이제 한 명을 잡았을 때 두 명이 남았는데 내 뒤에 있으니까 어떻게 잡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어 이거 반대 방향으로 뛰었으면 내가 이겼겠다라는 생각은 진짜 분명히 했어요, 제가. 그래서 원래 이게 이제 재배치되는 거를 과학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거 뛰는 순서도 우리가 뽑기로 뽑았어요. 방송에 안 나와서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걸로 인해서 이제 우리 우진용 형님이 마음이 안 상했으면 좋겠어. 그거를 만약에 배치를 제작진에서 지정해줬다면 저도 불만을 표현할 수도 있지만, 그리고 뽑기로 뽑아서 아무래도 저는 제가 느꼈을 때 어 이거는 운도 실력이고 아쉬울 따름이지. 아쉬움만 남는 거지. 운도 실력이고 이게 또 운명이다. 저는 후회가 없어요. 그리고 축복해주고 싶고, 사실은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도 제일 잘 뛰었고요. 군대에서도 오래 달리기는 저희 부대에서는 일 등이었어요.
그럼 진짜 아쉬웠겠다.
예, 그래서 저는 거기서 인터뷰에 보면 자신 있어요. 제 상대는 없습니다. 막 이랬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은 정말 이건 하늘에 주신 기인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웬만한 그 국가대표분들이랑 겨뤄도 안 질 자신 있거든요. 근데 졌네. <laughs>
이게 우승 상금이 삼억이잖아요. 그럼 삼억을 못 받으신 분들, 초반에 떨어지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출연비를 다 받으셨나요?
어, 출연료는 당연히 나오죠. 뭐 어떻게 보면 시크릿이긴 한데 가격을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당연히 방송이니까 출연료는 나오고요. 이제 사실은 출연료보다도 우리가 상금을 걸고 또 겨루는 거기 때문에 상금이 진짜 많은 거고, 출연료는 그냥 뭐 있었습니다. 네.
피지컬 백 출연 이후에 섭외 같은 거는 온 적이 있나요?
그죠. 유튜버 분들한테서는 섭외가 들어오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양감독 티비 분이나 아니면은 이제 강민이 형 채널이나 선우 형 채널 이런 데는 사실은 서로 친해져서 이제 촬영을 할 것 같고, 그것보다 저는 사실은 이제 그 방송에 좀 나가고 싶었어요. 지금 뭐 이제 채널 A에 결혼 말고 동거 출연 확정이 됐고요. 이제 앞으로 방송이 계속 있다는 거 저를 반갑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피지컬 백에서 제가 생각했던 만큼 분량이 나오긴 했지만 이슈는 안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예, 그래서 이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고 이 기회를 통해서 다양한 방송 활동 할 예정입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요즘은 유튜브 예를 들어서 진용진이라든지 꽈뚜룹 이런 사람들이 서바이벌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런 데에서는 나갈 의향 없어요? 피해 게임 막 이런 것들.
어, 있습니다. 잘할 자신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그냥 탑 이십 살아남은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저보다 체형도 뛰어나고 시-, 체력도 좋은 분들이 많은, 많지만 제가 살아남았던 이유는 분위기죠. 그리고 같은 편을 만드는 능력도 능력이고 순간 대처 능력도 저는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미션이 주어지면 최대한 빠르게 그 해답을 찾아 나가는 그런 거는 자신 있어요, 솔직히. 앞으로 이제 혹시 뭐 유튜브든 어떤 방송이든 생존이라든지 아니면은 뭔가 이제 서바이벌 경쟁 이런 건 사실 원래 제가 좀 많이 좋아해서 연락 주십시오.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 피지컬 백 투 하면 어떻게 출연하실 의향 있으세요?
안 합니다. 네, 지금보다 성적이 좋을 것 같지도 않고 한번 해봤기 때문에 다른 분들에게도 이 기회를 열어주고 싶어요. 왜냐면은 저도 피지컬 백을 통해서 일이 많이 들어오고 인지도가 많이 올라갔듯이 제가 또 들어가게 되면은 그 백 명 중에 한 자리를 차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욕심내지 않습니다. 주변 지인분들이나 아니면은 더 열심히 하고 잘하려는 분들, 그런 분들이 나가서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세요?
이제 피지컬 백을 촬영을 하고 아쉽지 않다면 거짓말입니다. 너무 아쉽고요. 아직도 그 순간이 생각이 계속 나요. 잡힌 그 순간. 아쉽고 속상했고 계속 생각이 나요, 지금도. 하지만 분명히 그 피지컬 백 방송을 통해서 저도 많이 알려지게 되고 주변에 같이 했던 분들도 많이 알려지게 돼서, 어, 많이 기쁘고요. 앞으로 여기서 그치지 말고 모두가, 모든 출연진들이 피지컬 백을 통해서 정말 잘 되었으면 좋겠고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